이거 한 칸. 야, 여기 육.
야, 이거 뭐야? 야, 이건 뭐야?
와, 이거 심상치 않다.
오, 뭐야?
아, 이거 심상치 않다.
이건 뭐야? 오, 뭐야?
와, 이거 뭐죠?
다리 하나 갖고.
와, 이거 뭐죠?
다리 하나 갖고 왔어. 다리인데.
그거 멧돼지 다리입니다. 멧돼지 다리.
아, 진짜요?
예. 그거 멧돼지 다리입니다. 멧돼지 다리.
아, 진짜요?
멧돼지 다리요?
예, 멧돼지 다리. 멧돼지 다리. 예.
와.
진짜 멧돼지 다리고요.
어머.
자연인 한 촬영하면서 제가 얻어온 건데요.
이걸 잡았어요, 멧돼지를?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멧돼지 개체수가 워낙 빨리 빨리 늘어나니까 음. 그걸 잡기 위해서 이제 나라에서 허가를 내고 그 사냥꾼들이 그때 이제 잡아요. 잡아가지고 내려오시는 길에 이렇게 뚝 띄워주고 막 그렇게 하시거든요.
어머, 어머.
예.
야.
항상 멧돼지 다리들이 걸려 있어요. 그래서 그때 걸려 있던 거 제가 선물로 받은 겁니다.
그러니까 다리가 이 정도면은 실제 크기가 좀 가늠이 되잖아요. 그죠?
네, 엄청 컸을 거예요.
드셔보셨어요?
어, 저는 멧돼지 고기 많이 먹어봤죠. 어, 근데 어, 그 맛은 좀 천차만별이에요.
맛은? 어.
그러니까 암돼지 같은 경우에는 좀 활동량이